안세영 선수가 다가올 국제대회 불참을 선언하면서 배드민턴 협회는 말 그대로 낭떠러지에 내몰렸습니다. 스폰서 및 운영비 등 협회 운영에 필요한 대부분의 자금 출처가 안세영 선수였기 때문인데요. 특히 문체부가 조사한 지 고작 이틀 만에 수상한 자금 행적이 드러나 파장은 더욱 커질 예정입니다. 김택규 회장이 안세영 선수의 스폰서 요넥스로부터 사용된 셔틀콕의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는 일종의 payback 합의를 맺었다는 게 밝혀진 것이죠. 요넥스가 후원하는 셔틀콕은 배드민턴 승강제 리그와 청소년 클럽 대회 그리고 여학생 배드민턴 교실과 국가공모사업 등에 사용됐으며 이와 별개로 일억 천만 원가량의 장비까지 챙겨 총 오억 원가량이 김 회장 주머니로 들어간 셈입니다. 이런 수익이 발생했지만 협회는 장부에 이 같은 사실을 기록하지 않았으며 협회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그동안 문제가 없었는데 이것도 회장 마음대로 못하냐며 오히려 화를 냈다고 합니다. 이전까지는 사십 퍼센트를 지급받아 왔는데 지난해 삼십 퍼센트로 줄어들어 기분이 더욱 언짢았다는 것이며 사실상 불법도 관례로 이어진다면 거리낌 없이 저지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셈인데요. 게다가 상식을 벗어난 관례가 얼마나 쌓였는지 협회 내부의 제보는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김 회장이 이렇게 얻은 물품들을 자신의 측근들이 있는 단체 및 지역대회에 밀어주기로 했다는 건데요. 대회를 성대하게 그리고 자주 개최해 이름을 알리고 영향력을 공고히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심사위원 선수평가도 삼십 퍼센트나 되는 만큼 본인이 밀어주는 대회에서 원하는 선수를 끌어올려주는 건 일도 아니었던 만큼 협회장의 파워가 더욱 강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욕심이 지나친 건지 아니면 시대에 뒤떨어지는 건지 김 회장은 빈틈이 많아도 너무 많았습니다. 증거가 들추면 바로 나올 정도로 쏟아져 내렸기 때문인데요. 문체부의 한 관계자는 payback 관련 내용은 지금도 다양한 루트로 제보가 들어오고 있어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는 중이다. 스폰서십 계약에 payback이 있다는 점과 이를 회계에 작성하지 않은 점, 그리고 협회가 확보한 자산을 회장 임의로 사용한 점 등이 명확하게 밝혀질 경우 당연히 법적 조치를 받을 수밖에 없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협회 내에서 선수들 기강을 잡기 위해 기존의 조항을 입맛대로 수정했다고 하는데요. 최근 안세영 선수가 터뜨린 연봉과 스폰서 문제가 대두되기 전 멀쩡하던 포상금 제도까지 삭제했다는 겁니다. 선수 시절에 벌어놓은 돈이 많으면 은퇴 후 아쉬울 게 없는 만큼 미리미리 기강을 다지려는 것이죠. 올림픽 이 개월 전 협회는 국가대표 운영지침 규정을 심의하며 대표팀 선수와 지도자를 위해 존재하던 연례포상 조항을 삭제했는데 당시 안세영 선수가 올림픽 끝나고 할 말이 있다는 뉘앙스로 폭탄 발표를 예고했던 만큼 본보기 차원에서 괘씸죄를 적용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협회와 마찰을 빚으면 오히려 지금보다 형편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협박성 조치라는 것이죠. 개정 전 조항은 협회 후원사 국가대표 후원금의 이십 퍼센트를 국가대표 선수단의 경기력 성과비로 지급하는 것으로 연 일 회 지도자와 선수 간 일 대 구 비율로 경기력 향상위원회의 평가에 따라 차등 배정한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후원금의 이십 퍼센트만 그것도 감독과 일 대 구 비율로 나눠서 사용된다는 것 자체가 이미 형평성에 맞지 않는 시대에 뒤떨어진 시스템이란 지적이 많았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신설된 조항으로 오래전부터 이슈였던 개인 후원 규제에 대한 선수들의 불만을 잠재울 급한 불 끄기란 꼬리표가 당시에도 붙어 있었던 것이죠. 알려진 바에 따르면 당시 후원금의 이십 퍼센트는 약 오억 원가량이었는데 이마저도 차등 지급이었으며 다시 감독 및 선수들과 나누면 개인에게 돌아가는 포상금은 사실상 간의 기별도 가지 않는 수준입니다. 문제는 이런 제도를 삭제한 이유가 너무 노골적이라는 건데요. 김택규 회장은 제삼십일 대 수장으로 취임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이 이러한 조항을 삭제한 것이며 협회 후원 금액 조정에 따른 재정 운영 악화가 그 이유라고 설명했지만 규정을 개정하기 전과 후의 협회 손익계산서를 보면 앞뒤가 하나도 맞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재정이 악화됐다던 협회의 영업이익은 이천이십 년 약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으로 배 이상 늘었고 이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억 팔천팔백만 원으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었던 것이죠. 사실상 수익은 늘고 있지만 후원금을 선수들과 같이 나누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문제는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건데요. 협회는 당시 개인 후원 조항도 개정하면서 선수의 입지를 후퇴시키는 조건을 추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전까지는 협회 후원사와 동종 업종이 아니라면 개인 후원이 가능했지만 새롭게 도입된 조항에서 그 위치를 우측 네 카라와 수량은 한 개로 제한한다는 문구를 삽입한 것이죠. 배드민턴 협회가 선수들을 입맛에 맞게 길들이는 장사꾼 소리를 듣게 된 배경입니다. 이에 팬들은 애초에 배협에 그 많은 이사를 뒀으면 인맥 총동원해서 기부금과 후원금 땡길 생각은 못하고 장비사 스폰서의 이사진 전부 매달려서 빨대 꼽고 있는 게 가장 한심한 포인트다. 쓸데없이 많은 이사진 정리하고 빨대 숫자만 줄여도 선수들 포상금은 널널하게 줄 수 있을 것 같다. 정부 지원금만 이백사십억이고 스폰 받은 게 팔십억인데 자립도는 눈곱만큼도 없으면서 올림픽 종목도 아닌 자전거협회보다 기부는 안하고 임원만 마흔 명인 게 협회의 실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만 안세영 선수는 배드민턴 협회의 만행에도 불구하고 쉽게 꺾일 인물이 아니었고 오히려 정면 돌파로 배협과 마찰을 키웠는데요. 때문에 배드민턴 협회는 더욱 치졸한 방식을 선택해 안세영 선수를 흔들어댔습니다. 약 칠 년 동안 대표팀 생활을 하며 각종 구시대적 악습으로 안세영 길들이기에 나선 건데요. 중학교 삼 학년이던 이천십칠 년 처음 국가대표에 발탁된 안세영은 칠 년 내내 대표팀에서 막내 생활을 해왔는데 선배들의 끊어진 라켓줄을 가는 것은 기본이고 방 청소를 해야 하는 것은 물론 빨래까지 도맡아야 했다는 겁니다. 일과 후 휴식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러한 잡무는 과거 상식이 통하지 않던 군대에서나 가능했던 일이며 심지어 요즘은 군대에서도 이런 악습을 좀처럼 찾아보기 어려운 실정인데요. 그런데 상황이 이 지경인 와중에도 배드민턴 협회의 군기는 변함이 없다고 합니다. 최근 내부 씨씨티비에 말로만 듣던 군대 문화가 적나라하게 찍히며 또 한 번 파장이 예고됐기 때문인데요. 소문만 무성하던 군대 문화가 사실로 이어질 경우 단순히 사퇴만으로 넘어갈 수 없게 됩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거나 권리 행사를 방해한 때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 가능했던 건데요. 운동선수가 운동에 집중해도 좋은 성적을 낼까 말까 할 정도로 경쟁이 치열하고 일 등이 아니면 기억되지 않을 만큼 냉정한데 심지어 비인기 종목은 이런 현상이 더욱 심하대 죄질이 아주 나쁘다고 할 수 있으며 시민의식이 날로 높아지고 뉴스보다 정보가 빠른 시대에서 이러한 가혹행위는 폭력으로 스스로 지휘 체계를 공고히 하려는 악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소식에 곤란해하며 땀을 뻘뻘 흘리고 있던 곳은 배드민턴 협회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배드민턴 협회를 앞장서 지지하며 해병대 문화를 찬양한 체육회 역시 큰 타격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초 체육회는 선수들의 성적이 해병대 훈련 캠프의 정신수양 덕분이라는 황당한 주장을 폈고 원팀을 강조하며 수평적 구조가 아닌 상하복명의 수직적인 문화를 옹호하는 뉘앙스로 구설수에 올랐는데요. 수많은 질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스포츠계 전반의 군기 문화가 횡행하고 있어 배드민턴 협회는 물론이고 체육회 역시 이번 기회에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대한체육회는 그나마 배드민턴 협회보다는 한결 여유가 있다고 볼 수 있었는데요. 배드민턴 협회는 설상가상 안세영 선수가 다가올 국제대회에 참가하지 않겠다고 선언하며 지금부터 말 그대로 낭떠러지에서 추락할 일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배협의 국제대회 성적은 둘째치고 당장 자금줄과 직결되는 스폰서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았던 건데요. 업계 관계자는 이에 대해 안세영이 아니면 후원의 의미가 많이 퇴색되는 게 사실이다. 우리나라도 배드민턴에 대한 접근성이 좋지만 안세영은 전 세계의 관심을 받고 있어 파급력이 다르다. 그녀를 후원해서 얻게 되는 브랜드 이미지와 매출이 그만큼 엄청나다는 뜻이다. 안세영이 국제무대에 출전하지 않는 것만으로 대회를 지켜보는 전 세계의 관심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랭킹 십삼 위 신두 선수에게 연간 백억에 육박할 정도의 많은 스폰서가 달라붙는 건 기업 입장에서 그만큼의 경제적 이득이 뒤따르기 때문이다. 즉 스폰서들은 협회를 후원하는 게 아니라 선수를 후원하는 것이며 안세영이 없는 배드민턴 협회는 후원 대상으로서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라며 배드민턴 협회가 궁지에 몰렸다고 설명했습니다. 배협을 파면 팔수록 논란만 커지고 있는 지금 과연 문체부가 그들에게 어떤 처벌을 내릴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